우리 동원 씨부터 그러면 이 3부, 그 앞에 1, 2부도 다 읽고 3부까지 이어서 읽으신 거죠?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 읽으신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음소거 키시고. 음소거 키시고.
네. 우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지 오웰 책은 이제 두 번째 읽었는데 저는 동물농장을 이제 좀 이제 인물들을 동물로 비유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게 읽었다고. 이 제1984라는 책은 좀 사실적인 부분이 많아서 조금 네 저는 읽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재미는 조금 덜했고요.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정치적인 부분이라든지 전체주의 거기에 대한 설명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기반 지식 같은 데는 많이 도움은 됐고 이제 3부로 가면서부터는 고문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많이 나오는데 제가 느낀 점은 이제 고문을 이렇게 당하게 되면 이제 좀 버틸 사람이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예전에 이제 일제치하 때 저희 이제 유관율 열사라든지 다른 분들을 생각했을 때 이런 고문을 도대체 어떻게 견디면서 자백을 하지 않았던 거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경외심, 존경하는 부분을 좀 느끼게 됐고 전반적으로는 이제 독서 모임을 하면서 이게 만약에 독서 모임이 아니었으면 읽지는 못했을 책인 것 같습니다. 완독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이고, 뭐 독서모임 이거 안 했으면 절대 끝까지 안 읽었을 <laughs> 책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아는 SF 영화나 뭐 그런 것들의 어떤 고전 기본적인 이제 시퀀스, 이제 그런 설정 이런 것들이 다 이 책에서 시작됐다. 이제 그런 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분이 이 조지 오웰이 이 책을 쓰고 2년 뒤에 죽어요. 근데 실제로 건강이 안 좋았어요. 뭐 폐결핵도 있고 뭐 각혈도 하고 뭐 그랬대요. 그 당시에 이제 지식인들이 많이 걸렸던 병인데, 그러다 보니까 본인 자체가 약간 우울한 상태였던 것 같아요. 본인 자체가 상당히 우울한 상태. 나중에 그런 말도 했대요. 만약에 내가 그때 건강이 그렇게 안 좋지 않았으면 책의 분위기가 좀 달라졌을 것 같다. 근데 본인도 너무 우울한 상황에서 건강도 안 좋고 힘들고 이러니까 책도 전체적으로 우울한 <laughs> 톤으로 그려진 게 아닌가 싶고, 2부까지는 그 줄리아와의 연애사나 이제 이렇게 뭐 섹스에 탐닉하는 뭐 그런 것들이 약간 좀 이렇게 오 하면서 이렇게 보게 만드는 그 재밌게 끌어들이는 측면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3부에서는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고 진짜 완전히 그냥 고문당하는 내용만 주구장창 나오면서 이거 한 인간이 되게 나름대로 소신과 어떤 자기 양심과 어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이 고문을 통해서 어떻게 무너지는가, 이제 그런 과정이 3부를 통해서 쭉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1부는 일종의 설정집, 1984라고 하는 세계, 전체주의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그려낸 일종의 설정집이고, 2부는 줄리아와의 연애사죠. 줄리아와 그 전체주의적인 그 엄혹한 상황 안에서 어떻게 어쨌든 알콩달콩 연애를 하면서 이제 사랑을 키워가면서 이제 그 소심하게나마 조그만 반란을 꿈꾸는가에 관한 얘기고, 3부는 그랬던 한 인간이 그 전체주의 체제의 무지막지한 고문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철저히 망가지고 어떤 이제 붕괴되느냐, 이제 이런 거죠.
음,
얼마 전에 우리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도 나왔잖아요. 그 영화에 보면 유명한 대사가 나는 완전히 붕괴되었어요라는 이제 대사가 있는데, 이 내면이 그 영화에서 사랑으로 인해서 주인공 박해일이 붕괴되는 거라면 본인의 어떤 그 형사로서의 소신을 버리고 피의자를 도와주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전체주의 국가에 의해서 한 개인이 가지고 있던 그 소신이 심지어는 사랑마저도 이제 부정하게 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3부에서 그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고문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뭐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우리가 대충 아는 알만한 내용이고, 또 한국 사회는 군사독재정권 시절에 고문을 많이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뭐 대충은 뭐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요.
음,
뭐 신체적인 폭력, 뭐 때리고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밥도 조금 주고, 그리고 뭐 되게 모욕적인 상황, 뭐 그런데 이렇게 화장실 변기도 안 고쳐져 있는데 거기다가 <laughs> 응가를 풍덩 쌌는데 이게 물이 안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그런 상황들에 이제 뭐 몰아넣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때리기 시작하죠. 본격적인 구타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누가 등장하냐면 그 1부와 2부에서 되게 특히 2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오브라이언. 오브라이언은 되게 이 모순적인 인물이죠. 2부에서는 아, 이 사람이 반란군인가, 반란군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었잖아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딱 감옥에서 마주쳤을 때 아, 오브라이언 너도 잡혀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 사람이 반란군이 아니고 반란군인 척하는 이 빅브라더 였던 거예요. 뭐 빅브라더가 개인은 아니지만 당의 핵심 인사고, 그런 어떤 반란 그 어떤 그 불온 사상을 가진 그 당원들을 색출해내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지. 그래서 일부러 자기가 반란군인 척하고 마치 그 사람이 반란군에 가입한 것처럼 그렇게 꼬드겨가지고 그 골드스타인이 썼다고 하는 책까지 이렇게 쓱 전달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반란 사상을 정확하게 드러내게 만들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감시하고 있다가 탁 잡아넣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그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이 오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그 2부 때까지 책 보고 얘기할 때는 이 사람이 모피어스 같은 그 반란군의 메신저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당의 핵심 관계자고 빅브라더에 가까운 그런 사람이었죠. 빅브라더는 어차피 실체화된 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제 당의 권력 중추 자체를 빅브라더라고 부르는 거고, 그러니까 오브라이언 자체가 빅브라더의 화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오브라이언이 계속 주인공을 괴롭히죠. 처음에는 이제 엄청 힘센 이렇게 장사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막 물리적으로 때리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가둬놓고 뭐 그런 걸 하잖아요. 전기 고문이죠, 전기 고문. 이 다이얼을 돌리는.
네, 돌리더라고요.
우리 영화에 어렸을 때 많이 봤잖아요. 이렇게 띠리 돌리면 으악 이렇게 이제 그런 다이얼 전기 고문을 통해서 뭐 거의 등뼈가 부러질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척추가 부러지면 이제 사람 평생 불구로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공포스럽겠어요. 그런 걸로 이제 하면서 뭐 그런 거 지록 위마죠. 이게 손가락 4개를 가리키면서 이게 몇 개지? <laughs> 이건 5개야. 라고 4개잖아요. 그럼 <laughs> 다이얼 돌리는 거지. 으악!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 의지를 꺾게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아 5개 맞아요. 뭐 4개면 어떻고 5개면 어떻습니까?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 이렇게 일단은 그 당의 지시에 승복하게 하는 거짓말을 하게 하는 그런 고문을 막 하는 거지. 그러다가도 이제 마지막에 이 그 윈스턴이 그 오브라이언이 좀 이렇게 풀어주면은 얘기를 하면서 그래 네가 나를 이렇게 고문해가지고 나를 완전히 이렇게 굴복시키지만 하나 나를 굴복시키지 못하는 게 있다. 그래서 그게 뭐냐 그랬더니 내가 줄리아를 사랑한다는 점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줄리아를 사랑한다는 그 마음 자체, 줄리아에 대해서 다 뭐 고발도 하고 뭐 이렇게 배신도 하고 뭐 이렇게 다 했지만 그래도 줄리아를 사랑한다는 그 내 내면의 마음 자체는 네가 고문으로 어떻게 바꿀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오브라이언도 인정해요. 그래, 그건 그렇지. 예. 라고 인정을 해. 그래서 이제 이 윈스턴은 내가 그래도 줄리아를 사랑한다는 마음 자체는 변치 않고 있다 라는 걸로 마음의 위안을 받으면서 이제 고문을 이겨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몇 달에 걸친 고문을 하니까 나중에 완전히 그 몸이 빼빼 말라지고 완전 그 뼈밖에 안 남고 이빨은 다 빠지고 머리도 듬성듬성 빠져가지고 완전히 외모 자체가 아주 흉측해지고 그냥 이렇게 도저히 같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만들잖아요. 그 사진을 그걸 이제 거울로도 비춰주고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자존감도 되게 무너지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완전히 멘탈 공격, 그 물리적인 공격과 멘탈 공격을 통해서 그 사람의 어떤 정신과 육체를 다 붕괴시킨 다음에 그럼 차라리 그냥 죽이지. 왜 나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느냐. 그냥 총 한 방 쏘면 나는 죽을 텐데. 그렇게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냐 그랬더니 아, 우리의 목적은 옛날에 저 스탈린이나 뭐 나치가 했던 그런 전체주의처럼 너를 그냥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 그렇게 되면 너는 영웅이 된다. 그리고 이제 너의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씩 퍼져나가서 그 사람 무슨 뭐 이렇게 순교자처럼 떠받들고 그러다 보면 결국 그런 그 사람들로 인해서 체제가 무너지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그러려는 게 아니라 너를 끝까지 세뇌시켜서 완전히 너를 우리 편으로 당을 정말 사랑하는 핵심 당원으로 만드는 게 목표다. 그리고 나서 죽일 거다. <laughs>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그래서 죽는 순간 완전히 이렇게 세뇌된 상태에서 죽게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근데 그 부분이 되게 특이한 이 1984에서 하는 고문의 어떤 설정이고요. 세뇌의 목적은, 고문의 목적은 세뇌인 거야. 단순히 이제 이 사람의 의지를 꺾는 수준을 떠나서 정말 진심으로 빅브러더를 사랑하게 만드는 게 이 고문의 목적이라는 거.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인상적인 대화가 나오죠. 그럼 도대체 우리는 왜, 당은 왜 권력을 쥐려고 할까? 라고 할 때, 그럼 권력을 쥐어갖고 뭐 좋은 세상을, 니네가 생각하는 좋은 세상을 만들려는 거 아니야? 그게 뭐 평등이든 뭐든 뭐 그러려는 거겠지? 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다이얼을 확 돌리면서 <laughs> 아니지! 그러면서 그게 아니라 권력의 목적은 권력 그 자체야. 내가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권력을 쥔 집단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가 목표인 거지 권력을 갖고 뭘 하겠다는 게 목표가 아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 권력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권력 그 자체가 목표가 되는 이제 그 전체주의 체제의 특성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왜 굳이 이렇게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발굴하고 색출해서 감옥에 가두고 폭력을 행사하고 때리고 괴롭히고 그러느냐? 그 자체가 목표라는 거예요. 그래야 권력은 그렇게 행사해야 권력이 있다라는 게 그 인식이 되기 때문에 내가 권력자라는 걸 인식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음,
그래서 누군가 나보다 힘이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그 사람을 굴복시키고 그 사람이 나한테 엎드리고 이제 그런 걸 보는 것 자체가 쾌락이고 그것 자체가 권력을 쥔 목표라는 거지. 그래서 일부러 그게 번거롭게 몇 년에 걸쳐서 <laughs> 사상이 의심스러운 사람을 발견해가지고 감시하고 추적하고 잡아내고 고문하고 세뇌하고 이러는 과정을 거치는 이유가 내가 권력을 쥐었다라는 거를 인식하기 위해서 내가 그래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참, 이 권력이라는 게 권력 그 자체가 이제 권력자들은 되게 무슨 뭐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뭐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 공정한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 저한테 권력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지만 사실 권력자들의 내심은 권력을 주는 것 그 자체가 목표다 라고 하는 거를 이 조지 오웰은 1984를 통해서 이제 일종의 폭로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이 어떤 그 전체주의의 어떤 내면의 사상까지도 폭로를 드러내고 있는 게 이제 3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이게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느냐? 이제 이 그 고문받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가장 두려워하는 게 101호실이라는 게 나와요.
음,
101호실. 그래서 고문을 막 받다가도 101호실로 끌고 가! 하면 어떤 사람이 막 엄청나게 저항을 하고 절대 안 갈 거야 하고 막 이렇게 막 때리고 뭐 이렇게 도망가고 뭘 붙잡고 안 움직이기도 하고 막 그 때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막 저항을 하는데 결국에는 엄청 힘센 장사들이 몇 명이 달려들어갖고 그 사람을 막 질질 끌고 나가잖아요. 101호실로. 차라리 죽여라! 그러는데 끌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저 101호실이라는 게 뭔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무서운 건가 보다라고 이제 윈스턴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윈스턴도 고문을 당하고 신체와 육체와 정신이 다 무너진 이후에 마지막 순간에 그래 이제 우리가 갈 데가 어딘지 알겠지? 그래서 101호실로 가. 라면서 101호실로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럼 101호실에서 뭘 하나 했더니 이것도 이제 뭐 그 이렇게 이후에 다른 컨텐츠에서 많이 오마주가 되는 건데, 그 사람이 내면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그 사람의 어떤 본질적인 공포, 어떤 본능적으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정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게 조금씩 다를 텐데 어떤 사람은 뭐 벌레를 되게 무서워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이제 뭐 귀신을 되게 무서워하기도 하고 각자 나름대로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어린 시절에 어떤 내면의 어떤 장착된 트라우마, 정신적인 뭐 그런 것 때문에 가지고 있는 그런 공포심이 있잖아요. 근데 윈스턴에게는 그러니까 이제 당은 그걸 다 조사를 하는 거지. 빅브라더는 그걸 다 조사를 해서 그 사람에 대한 맞춤형 공포, 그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무엇인가를 파악을 하고 그거를 101호실에 가면은 이제 그 공포를 이용해서 최후의 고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윈스턴은 어렸을 때 왠지 몰라도 그 쥐를 되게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쥐를. 뭐 그럴 수 있죠. 쥐라는 게 뭐 시골쥐 같은 건 뭐 하얀 실험용쥐는 귀엽지만 이렇게 뭐 산에 살거나 등치도 크고 무섭잖아요. 그래서 그 엄청나게 큰 이렇게 무시무시한 그 시궁창쥐를 이제 이렇게 쇠창살에 넣어가지고 그걸 이제 얼굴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는 쇠창살이죠. 그래서 이제 그 쇠창살을 얼굴에 탁 맞추면 쥐들이 이제 얼굴을 막 공격해서 얼굴을 막 뜯어 먹는다는 거죠. 쥐 자체도 얼마나 무서운데 그걸 내 얼굴에다가 씌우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그 쥐가 네 살도 파먹고 눈알부터 먼저 공격해서 파먹을 거고 얼굴을 다 뜯어 먹을 거고 뭐 입술도 파먹고 해가지고 너 뇌수를 다 파먹어서 너는 쥐에 의해서 죽을 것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 고문을 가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쇠창살이 막 앞으로 막 오는 거예요. 전진해서 내 얼굴 막 와. 그러니까 이제 그 순간에 윈스턴이 그 아까 얘기했던 오브라이언한테 얘기했던 내가 그래도 마지막으로 남고 있는 내 어떤 자존심은 내가 줄리아를 사랑한다는 거. 그 내면에 내 사랑마저도 니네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네가 나를 물리적으로 고문한다고 해서 내가 사랑하는 감정이 사라지지 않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점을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윈스턴이 마지막에 아, 내가 살려면 그것까지 이렇게 부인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얘기했냐면 아, 이거 나한테 하지 말고 줄리아한테 하세요. 이 고문을 줄리아한테 가져가서 하라고. 나한테 하지 말고 줄리아 죽여도 상관없으니까 줄리아한테 이 고문을 똑같이 하라고. 그리고 나한테는 제발 하지 말라고. 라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고백을 이제 절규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딱 그 고문이 그 앞에서 멈추죠. 그렇게 하고 이제 끝났어. 그러면서 이제 고문기구 밖으로 나가고 그 다음부터는 이 사람을 재활을 시켜주죠. 그래서 밥도 다시 조금씩 먹여갖고 건강도 회복하게 하고 이빨도 이렇게 흔들리는 거 다 뽑고 다리 의치를 다시 넣어가지고 정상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주고 머리도 뭐 빠졌던 뭐 완전히 땜빵 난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머리도 다시 나고 그래서 이제 외면적으로 보면 옛날과 비슷한 이제 그런 모습으로 몇 달에 걸쳐서 다시 회복을 시켜주죠. 회복을 시켜주고 나서는 그다음에 다시 이제 업무에 복귀를 시키죠. 이제 출소를 하고 당원으로서의 업무에 복귀를 시키는데 이전보다는 거의 뭐 일이 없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아주 그냥 이렇게 쉬운 일, 편한 일만 하게 해주고 그렇게 이제 혼자서 이렇게 체스나 두면서 옛날에도 그런 그 자기가 봤었잖아요. 옛날에 초창기에 당 간부들이었는데 당의 배신자로 낙인 찍혔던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한가하게 체스나 두면서 사실 껍질만 남은 채로 그렇게 살던 모습을 자기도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저도 뭐 다른 그 리뷰 같은 걸 보니까 스탈린 정권 하에서 소련에서 부하린이라고 하는 초창기 혁명가가 있었는데 부하린이 그러니까 트로츠키는 도망갔잖아요. 트로츠키는 도망가서 재판을 받은 적이 없고 그냥 도망가서 남미에 살다가 그 스탈린이 보낸 암살자에서 도끼를 맞아서 그냥 죽었고 부하린이라고 하는 초창기 혁명가는 스탈린이 이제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재판을 걸어갖고 엄청나게 고문을 했겠죠. 그리고 나서 재판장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자아 비판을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 공개적으로 내가 잘못했다 라고 이제 비판을 하고 그리고 나서 사형을 당했다는 거죠. 이제 그런 어떤 역사적 사실을 약간 모티브로 해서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세뇌를 시켜서 완전히 당의 어떤 노선에 충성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껍데기만 남은 채로 나와서 뭐 살아가는 거죠. 살아가는데 자기는 완전히 영혼이 멘탈 털털 털려서 뭔가 이렇게 기억도 조금씩 듬성듬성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자기가 사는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이렇게 좀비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줄리아를 길에서 만나죠.
음,
줄리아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알아보죠. 근데 처음에는 되게 약간 근데 이제 줄리아가 옛날에 그 감옥에 가기 전에 줄리아는 굉장히 예쁘고 되게 이렇게 마르고 체형도 예쁘고 뭐 그랬는데 이 고문에서 어떤 고문을 당했는지는 모르지만 고문 과정에서 굉장히 망가진 거야. 얼굴도 완전히 이제 뭐 초췌해지고 못생겨지고 몸도 되게 뭉툭 많이 먹였나 보죠. 그래서 <laughs> 살도 찌고 뭔가 이렇게 그 옛날에 아름다웠던 그 줄리아가 아닌 거야. 줄리아라는 걸 알긴 알겠는데 뭔가 이렇게 서로 서먹서먹한 거죠. 그리고 이제 둘이 같이 걸어가면서 조금 얘기를 하는데 우리 그래도 좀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나는 이거 서로 다 알고 있는 거야. 상대방을 배신한 거야. 그러니까 줄리아도 윈스턴을 배신했고 윈스턴도 줄리아를 배신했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서로 좀 나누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그냥 다 안 보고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나도 당신을 배신했고 당신도 나한테 배신한 거 다 안다. 이러면서 그냥 뭐 서먹서먹해지는 거죠. 그리고 줄리아는 그냥 지하철 타러 그냥 가고 윈스턴도 좀 쫓아가다 말고 에휴 뭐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러고 그냥 안 쫓아가죠. 그리고 다시 이제 카페로 와가지고 이제 조용히 이제 그 당에서 주는 술 뭐 이런 거 마시면서 이러고 있는데 완전히 알코올 중독이죠. 술이 없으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자고 일어나면 맨날 또 술 먹고 뭐 그런 그 폐인이 돼 있는데 근데 이제 마지막에 어떤 소식을 듣게 되냐면 이제 그 갑자기 속보가 막 울리죠. 사이렌이 울리면서 뭔가 전쟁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스트 아시아라고 하는 이스트 아시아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약간 그 일본 제국주의가 성공해서 어떤 전체주의 국가를 만든 그런 설정이잖아요. 그래서 이스트 아시아와 오세아니아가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프리카 지역에서 되게 격전을 벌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전에 나온 소식은 아 이게 전쟁 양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칫하면 이 오세아니아라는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 그 일본 그 이스트 아시아의 공격에 의해서 망할 수도 있다라는 식의 묘사가 좀 나와요. 그래서 윈스턴은 고민, 아, 이 나라가 망하는 건가? 이 나라가 이 전체주의 국가, 나를 그렇게 고문하고 세뇌시켰던 그 강력한 국가가 망해서 이렇게 없어질 수도 있는 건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속보에서 갑자기 트럼펫 소리가 막 울려 퍼지면서 이제 그 이스트아시아를 아프리카 지역에서 완전히 쓰러뜨렸고 그래서 이제 오세아니아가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그런 발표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 발표를 들으면서 윈스턴은 마음속에 있던 그런 고민들, 고뇌들, 당에 대한 어떤 불신, 어떤 배신감, 자기에 대한 어떤 회의감 그런 게 다 사라지면서 아, 역시 우리나라는 위대해. 이스트아시아를 이겼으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우리나라 오세아니아를 훌륭한 나라. 그러면서 역시 당의 방침은 옳았어. 그리고 빅브라더는 훌륭해. 라고 이제 스스로 내면의 어떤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완전히 세뇌가 완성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진정한 핵심 당원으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민족주의 혹은 국가주의의 멘탈, 나치도 그렇고 소련도 그렇잖아요. 그게 뭡니까? 국가주의적 성공. 국가가 어떤 승리한 거, 나치가 뭐 예를 들면 뭐 프랑스를 굴복시키고 폴란드를 점령하고 이런 과정에서 어떤 나치의 위대성이 입증됐다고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더 국가에 충성을 하고 전쟁터에 나가고 뭐 소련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결국 이 국가주의를 통해서 쇠뇌가 완성되는 거야. 나 자신은 사라지고 이 국가가 국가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그냥 인식하게 되는 이제 그런 메커니즘이 이제 마지막에 뭐 내셔널리즘이겠죠.
음,
에 등장하고 그걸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은 당에 가서 내가 정말 잘못했고 반성했다라고 진정으로 어떤 용서를 구하는 사과를 하고 그리고 나와서 복도를 걷다가 당원이 뒤에 나타나서 뒤통수에 총을 쏴서 이제 죽고 그리고 나서 나는 이제 정말 빅브러더를 사랑한다 라는 걸로 이제 끝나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이 실제로 이 사람이 그래서 완전히 세뇌된 상태로 자기 고백 용서를 빌고 당의 용서를 받은 다음에 총살을 당한 것이냐, 아니면 그게 다 상상이고 실제로는 그냥 그거는 자기 머릿속에서 일어난 하나의 상상이고 실제로는 죽지 않고 그냥 완전히 세뇌된 채로 당원으로서 계속 살아가는 것이냐. 이 부분은 약간 열린 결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이 사람이 윈스턴이 마지막에 죽은 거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죽었다라는 건 그냥 내면에서 일어난 상상이고 실제로는 죽지 않고 그냥 빅브러더를 사랑한다 이러고 끝나잖아요.
음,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사랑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냥 그런 상태로 빅브러더, 그러니까 내면에 옛날에 이 윈스턴이 죽은 거죠.
음,
옛날에 어떤 이단적 사상을 가졌던 윈스턴이 죽은 거고 그냥 아주 핵심 당원이 돼서 그냥 핵심 당원으로 오브라이언 같은 핵심 당원으로 쭉 살아가게 되는 뭐 그런 이야기다라고 또 해석을 하기도 하고 뭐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 그 부분은 약간 읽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열린 결말로 묘사를 한 것 같습니다.
음.
뭐 어쨌든 그래요.
그게 그런 부분인 것 같네요.
네.
금방 저는 열린 결 같거든요. 네, 411쪽에 저는 요 책인데 보니까 그 제가 캐치를 못했는데 지금 윈스턴이 이제 카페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체스트넛이니까 뭐.
갑자기 일하겠다라는 부분에서 갑자기 몽상을 좀 하는 톤으로 이제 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무장한 간수가 뒤에서 나타났는데 이게 카페에서 무장한 간수가 나타난 게 좀 이상하고요.
이상하잖아요. 예.
총알이 머리에 박혔다 라는 거 보니까 그런 결말 가능하겠네요. 맞네요. 어,
그리고 나는 빅브러더를 사랑한다. 뭐 이렇게 좀 그렇게 끝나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 그 소설이 그 1984가 이제 나왔을 1948, 이 책이 나온 게 1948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948을 뒤집어서 1984로 했다는 거야. 그 미래라는 게 이제 꼭 84년을 특정했다기보다는 또 근미래를 특정한 거고.
음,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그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야, 이런 미래가 있는 게 말이 돼? 예, 황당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 전쟁의 결과였더라고요. 전쟁의 결과. 만약에 나치가 전쟁에서 이기고 일본이 미국과 태평양 전쟁을 벌였잖아요. 만약에 일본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치가 전쟁에서 이겼으면 사실은 이런 사회가 생겼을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다행히 그 영국과 미국의 연합군이 나치를 전쟁에서 이긴 거죠.
음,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아, 이 체제가 잘못됐구나라고 독일 사람들도 깨닫게 된 거고, 그래서 사실은 독일도 지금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됐잖아요.
음,
일본도 전쟁에서 졌기 때문에 천황제가 잘못됐다. 그 군국주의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민주주의 국가가 된 거고, 결국에는 이 물리적인 힘에 의한 싸움에서 결판이 난 거지 자유민주주의 자체가 옳기 때문에 저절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그 이 소설의 마지막에도 결국 이 전쟁의 결과에 의해서 결국 그 주인공의 생각이 확 바뀌는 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제 물리적인 어떤 그 국가의 생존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래서 그게 뭐 우리가 아, 자유민주주의가 국민들이 전 세계인들이 다 그 가장 뭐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니까 세계인들이 가장 행복한 체제가 자유민주주의니까 자유민주주의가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회사만 다녀봐도 회사 안에 민주주의가 없잖아요. 저도 노조 일을 하지만 직원들 다 회장 눈치 보고 다들 이렇게 뭐 때로는 불법도 회사 안에서 시키면 그냥 하거든요. 그 왜 그러냐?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그래서 그 힘이 있는 사람, 나에게 어떤 영향, 그 권력을 미칠 수 있는, 나의 승진이나 내 월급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시키는 일을 때로는 옳지 않은 걸 뻔히 알면서도 한단 말이에요, 사람은.
음,
그래서 권력에게 얼마나 취약한 존재인가. 이제 그거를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고, 이 책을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민주주의 사회를 지켜나가는 거는 사실은 그 이렇게 국방력, 혹은 이제 국가의 어떤 실질적인 힘, 경쟁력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국가의 어떤 부국강병이 받침되지 않으면 아무리 올바르고 민주적인 뭐 정의로운 체제여도 정의로운 사상이어도 이게 국가의 힘이 없으면 절대 지켜낼 수가 없다. 사실 그 조선왕조가 망한 것도 그냥 물리적으로 힘이 약해서 망한 거거든요. 그 성리학이 틀려서 망한 게 아니에요. <laughs> 성리학이 이론이 잘못돼서 망한 게 아니고 그냥 국가의 힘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실제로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군사력이 무너지고 경제력이 없고 뭐 그러니 군사력을 뒷받침할 경제력이 없고 그러니까 망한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좋은 시스템, 그 좋은 정치 사상, 이걸 생각을 지켜내는 건 결국 물리적인 힘이다. 그것도 우리가 이 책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여기까지 하고 우리 정영현 선생님 좀 늦게 들어오셨는데 음소거 키시고 이 책 읽으신 소감 좀 얘기를 해주시죠. 들으신 소감.
아, 네. 중간에 듣긴 했는데 제가 <laughs> 오늘 좀 뭐, 그 뭐지? 교육부, 아니, 뭐지? 그 초등학교 뭐 만 5세 뭐 그 입학 연령 낮추는 것 때문에 제가 있는 시민단체에서 뭐 성명서를 발표한다고 뭐 지금 <laughs> 아침에 조금 바빴어가지고 그거를 동시에 하느라고 조금 약간 주의가 산만해가지고 잘 못 들었어요.
예, <laughs> 난리 났겠네.
유튜브로 나중에 다시 좀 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동원 선생님도 다시 한번 소감, 못한 얘기 있으면 좀 해주시죠.
어, 저는 정치는 솔직히 좀 잘 모르는 편이긴 한데 독서 모임 하면서 여러 가지에서 기자님한테 많이 듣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뭐 여러 가지 경험하는 거나 새로운 거 하는 거 좋아해서 그래도 재밌어요. 끝까지 다 볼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참가자도 적고 하니까, 그리고 또 3부 내용이 분량이 짧고 그래서 빨리 간단히 끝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달 독서 모임 일정하고 거리 정하고 헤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뭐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이니까 8월 27일이죠.
네,
8월 27일 토요일 오전 10시로 하고, 커리는 혹시 뭐 좀 추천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동원 씨는?
저는 항상 그렇듯이 했습니다.
아, 예.
있습니다. 이게 좀 아니 왠지 이 책의 그 난해함 때문이 아닐까 싶어서 좀 이제는 믿는 고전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고전이요?
재미있는 고전?
아, 재미있는?
네, 조금 술술 잘 읽히는 고전.
오케이, 오케이.
음.
재미있는 거. 알겠습니다. 우리 정영현 쌤은 혹시 추천하고 싶으신 그 커리큘럼이 있으신가요?
네, 재미있는 고전 <laughs> 지금 딱히 생각은 안 나는데 원래 혼자 읽었었는데 같이 읽고 싶었던 거는 요새 또 변호사 이상한 그 변호사 우영우가 인기기도 한데 그 앵무새 죽이기라는 그 미국 그 변호사 그 이야기 그게 원래 고전이기도 해서 그거 같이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게 좀 두꺼워서 제가 지금 원서도 있고 그 원래 뭐지?
<laughs> 네네.
한국어 책도 있는데 원서만 해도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그것도 한 2부나 3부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앵무새 죽이기도 뭐 후보 정도? 그렇게 아무튼 근데 스토리는 있어요. 되게 그렇게 진지한 건 아니에요. 되게. 그래서 아무튼 네.
그 몇 부로 돼 있나요? 책이 부로 나눠져 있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뭐 말씀하시고 계세요.
네.
잠깐만요. 네.
네네.
뭐 저도 뭐 특별히 이렇게 생각해 놓은 건 없고 그냥 앵무새 죽이기 추천해 주셨으니까 그걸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일당백이라고 제가 자주 보는 그 유튜브 그 독서 리뷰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아, 저도 그거 보고 있는데. 네.
한번 다뤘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2부까지 있긴 한데, 근데 책 자체가, 잠깐만 제가 제 얼굴은 안 나오게 하고 책 두께만 보여드리면 약간 이렇게 좀 이 정도로 좀, 네, 이 정도로 좀 있고, 한 500페이지 정도인데, 그렇게 막 그런 내용이 아니라 소설, 그러니까 정말 진짜 그냥 라이트한 소설, 뭐 가족 이야기, 그러니까 흑인 뭐 편견에 대비해서 뭐 이렇게 대항하는 그런 내용이라서,
2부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그 정도 읽을 수 있죠. 그럼 음, 음,
되게 전 세계에서 4천만 부 이상의 판매고를 올린 책이고 40개 국어로 번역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뭐 저는 여기랑 관련이 없지만 어쨌든 <laughs> 되게 읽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옛날에 혼자 되게 읽느라 되게 고생했는데 같이 읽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서도 샀는데 원서는 아직 못 읽어서 어쨌든 그냥 저는 일단은 이거 추천이고 다른 거 추천하셔도 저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앵무새 죽이기로 하는 걸로 하고 지금 500페이지 정도면은 1부, 2부면 250페이지네. 뭐 그 정도만 한 달에 읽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럼 다음 달에는 앵무새 죽이기의 1부까지 읽고 같이 또 얘기를 나눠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